지금 이 나이에 다시 육십오 세로 돌아갈 수 있다면 나는 과연 뭘 다르게 살 수 있을까? 나는 올해로 여든입니다. 거울 속에 비친 얼굴은 마치 세월이 새겨둔 일기장 같습니다. 이마의 깊은 주름에는 고집이, 눈가의 얇은 주름에는 후회가, 입가의 주름에는 웃음과 눈물이 함께 담겨 있죠. 조금만 더 일찍 알았더라면, 조금만 덜 고집부렸더라면 지금의 나는 달라졌을까요? 친구들이 하나둘 떠나는 걸 보며 나는 비로소 깨달았습니다. 인생의 진짜 비밀은 돈도 명예도 성공도 아니라는 걸요. 내 곁에 있는 사람, 내 안에 남은 온기, 그게 전부였습니다. 그래서 오늘 나는 여든의 인생을 다 살고 온 사람으로서 조용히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육십오 세로 돌아간다면 나는 이렇게 살겠다. 그리고 지금 오십 대와 육십 대의 문턱에 서 있는 당신에게 그때 내가 몰랐던 일곱 가지 진실을 정말 진심으로 전하고 싶습니다. 첫 번째 고백. 몸은 소모품이 아니라 인생의 기둥이다. 젊을 때의 나는 늘 이렇게 말했습니다. 조금 아파도 괜찮아. 나이 들면 다 그렇지. 그게 얼마나 어리석은 말이었는지 이제야 절실히 압니다. 그땐 바쁘다고 병원 가는 걸 미뤘고 파스 하나 붙이면 해결될 줄 알았습니다. 건강검진은 귀찮다고, 운동은 나중에 해도 된다고 미뤘죠. 하지만 어느 날 계단을 내려가다가 다리가 꺾였습니다. 무릎이 부러진 듯 아프고 허리는 내 몸이 아닌 것처럼 굳어 있었죠. 그제야 깨달았습니다. 건강은 시간이 지나면 회복되는 것이 아니라 시간이 지나면 사라지는 것이라는 걸요. 병실 침대에 누워 천장을 보며 생각했습니다. 내가 평생 벌었던 돈이 이 순간 내 무릎 하나만큼의 가치도 없구나. 육십오 세로 돌아간다면 나는 매주 세 번이라도 걷겠습니다. 삼십 분, 아니 이십 분이라도요. 누가 뭐래도 운동은 보험이 아니라 투자입니다. 돈은 모아두면 불어나지만 몸은 써야 유지됩니다. 건강은 내 삶의 마지막 자산이자 내가 떠나기 전까지 지켜야 할 마지막 집입니다. 그 집이 무너지면 모든 게 무너집니다. 두 번째 고백. 통장보다 더 중요한 건 관계 잔고입니다. 퇴직 후 나는 오직 돈만 받습니다. 연금, 예금, 수익률, 이자율. 그 숫자들이 나의 안정을 지켜줄 거라 믿었죠. 하지만 어느 날 아내가 병원에 입원했습니다.
나는 병실 의자에 앉아 문득 생각했습니다. 지금 이 상황에서 나는 누구에게 전화할 수 있을까? 그 순간 휴대폰 연락처 목록이 이토록 쓸쓸하게 느껴진 적이 없었습니다. 친구는 바빴고 자식은 멀리 있었죠. 그때 깨달았습니다. 노년의 진짜 빈곤은 돈이 아니라 관계의 부재라는 거리요. 돈이 떨어지면 아르바이트라도 할 수 있지만 사람이 떠나면 다시는 되돌릴 수 없습니다. 육십오 세로 돌아간다면 나는 친구 생일을 달력에 꼭 적겠습니다. 그리고 밥 한번 먹자는 말 대신 정말 밥을 함께 먹을 겁니다. 그 약속 하나가 나를 세상과 연결해주는 끈이 될 테니까요. 관계가 끊기면 인생도 고립됩니다. 그건 경제적 파산보다 훨씬 무섭습니다. 여러분, 돈은 통장에서 사라지지만 관계는 마음속에 남습니다. 그 마음이 따뜻해야 인생이 덜 춥습니다. 세 번째 고백. 배움을 멈추는 순간 마음도 늙습니다. 나는 칠십이 넘어서야 스마트폰을 제대로 쓸 수 있었습니다. 그전에는 그저 귀찮다 어렵다 하며 손자에게 맡겨버렸죠. 그런데 어느 날 버스 정류장에서 시간표를 못 찾아 서성이는 내 모습이 창피했습니다. 세상은 변했는데 나만 멈춰 있더군요. 육십오 세로 돌아간다면 나는 매일 십오 분이라도 배움의 시간을 가질 겁니다. 요리든 사진이든 스마트폰이든 상관없습니다. 배움은 두뇌의 운동이고 배움은 자존감을 지켜주는 최후의 방어선입니다. 배우면 세상이 다시 열립니다. 젊은 사람들과 대화가 통하고 내 삶이 다시 흥미로워집니다. 배움을 잃으면 세상이 멀어지고 외로움이 그 틈을 채웁니다. 여러분, 늙는 게 아니라 멈춘 게 문제입니다. 배움은 생명의 불씨예요. 그 불씨가 꺼지는 순간 인생도 어둠 속으로 들어갑니다. 네 번째 고백. 배우자를 가족이 아닌 동행자로 다시 만나세요. 나는 아내와 오십 년을 살았습니다. 하지만 어느 순간부터 그녀는 사람이 아니라 일상이 되었죠. 아침에는 약 먹었어? 점심에는 밥 먹었어? 저녁에는 불 껐어? 그게 전부였습니다. 그녀가 웃는 이유도 울고 있는 이유도 나는 몰랐습니다. 그러다 어느 날 병원에서 그녀의 이름을 부를 때 그녀는 나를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치매 초기였습니다. 그제야 깨달았죠. 나는 그녀의 기억 속에서 이미 오래전에 사라졌다는 걸요. 육십오 세로 돌아간다면 나는 매달 하루는 부부 데이트를 하겠습니다.
카페에 앉아 커피를 마시며 묻고 싶어요. 요즘 당신 마음은 어때? 내가 더 해줬으면 하는 게 있어? 그 작은 대화가 평생을 이어주는 다리가 됩니다. 부부는 함께 늙는 존재가 아니라 서로를 익혀주는 존재입니다. 익을수록 부드러워지고 부드러워질수록 오래갑니다. 다섯 번째 고백. 언젠가는 없습니다. 지금이 바로 그날입니다. 퇴직 후 나는 늘 말했습니다. 언젠가 전국 일주를 해야지. 언젠가 아내랑 여행을 가야지. 하지만 그 언젠가는 오지 않았습니다. 언젠가의 시간은 늘 내일이었고 결국 내일은 오지 않았죠. 아내가 세상을 떠난 뒤 혼자서 그 여행지를 지나며 생각했습니다. 이제는 누구와도 갈 수 없구나. 그래서 이제 압니다. 언젠가는 결국 하지 않겠다는 말이란 걸. 육십오 세로 돌아간다면 나는 하고 싶은 일을 바로 적고 실행하겠습니다. 내일이 아니라 오늘. 기다리다 보면 완벽한 순간은 없습니다. 지금이 가장 젊은 날입니다. 지금이 남은 인생의 출발점입니다. 여섯 번째 고백. 감정은 쌓아두면 병이 됩니다. 나는 평생 참으며 살았습니다. 가족에게, 친구에게, 세상에게. 참으면 괜찮아질 줄 알았죠. 하지만 그건 착각이었습니다. 참으면 병이 됩니다. 병원에서 의사가 말했죠. 스트레스는 만병의 근원입니다. 그 말을 듣고서야 알았습니다. 감정도 흘려보내야 한다는 걸요. 육십오 세로 돌아간다면 나는 매일 밤 감사일기를 쓰겠습니다. 오늘 고마웠던 일 세 가지, 섭섭했던 일 한 가지. 그걸 적고 나면 마음이 한결 가벼워집니다. 감정은 밀폐하면 썩습니다. 열면 사라집니다. 나누면 위로가 됩니다. 누군가에게 말하세요. 말하지 않으면 마음이 병듭니다. 일곱 번째 고백. 죽음을 피하지 말고 준비하십시오. 나는 팔십이 되어서야 죽음을 진심으로 생각하게 됐습니다. 장례식장은 이제 친구를 만나는 곳이 되었죠. 처음엔 두려웠습니다. 하지만 곧 깨달았습니다. 죽음은 끝이 아니라 마지막 정리라는 걸요. 육십오 세로 돌아간다면 유언장을 쓰고 자산을 정리하고 내가 좋아하는 음악과 사진을 남기겠습니다. 죽음을 준비한다는 건 삶을 미리 정리하는 일입니다. 그리고 그건 남을 위한 배려이기도 합니다. 죽음은 인생의 마지막 편집입니다. 그 편집을 남이 아니라 내가 직접 해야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나는 이렇게 말하고 싶습니다. 늦었다고 생각될 때가 가장 빠를 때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당신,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당신이 육십 대라면 나는 당신이 부럽습니다. 당신은 여전히 선택할 수 있습니다. 건강을 챙기고 관계를 지키고 배움을 이어가세요. 그렇게만 해도 팔십 세의 당신은 지금보다 훨씬 행복할 겁니다. 후회 없는 인생은 없습니다. 하지만 깨달은 뒤의 인생은 후회보다 지혜가 더 많습니다. 기억하세요. 인생은 두 번 주어지지 않습니다. 하지만 깨닫는 순간 그때가 바로 두 번째 인생의 시작입니다. 오늘 이야기가 마음에 닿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그리고 댓글로 당신의 생각을 들려주세요. 당신의 한 문장이 누군가의 내일을 바꿀지도 모릅니다.